우리 성도님도 너무 많이 들으셔가지고 이제 그만 좀 하세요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사실 이 사순절 이야기를 빼놓고 지나갈 수가 없죠. 또 우리 교회 이번에 사순절 또 50번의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성도님들도 많은 은혜를 받으셨겠지만 저도 굉장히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번 이 사순절 그 기도회를 지나면서 아, 정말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이런 것이구나. 또 성도님들과 함께 주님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이런 시간이구나 하면서 너무나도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께서 저에게 오셔가지고 내가 너에게 지금 소원 딱 하나만 들어줄 건데 무엇을 빌래? 라고 이야기하면 지금 마음 같아서는 예수님과 평생 동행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라고 소원을 빌고 싶을 정도입니다. 제가 강조했지만 지금 마음 같아서입니다. 소원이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죠. 그렇다면 이렇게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고 싶은 마음, 주님과 함께하고 싶은 이 마음을 유지하고 지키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믿음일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가 만난 적도 없고 본 적도 없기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그것은 결코 쉬운 일만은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생각하면 내가 그 보지 않았다고 해서, 만나지 않았다고 해서 예수님을 또 믿지 아니하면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사는 것도 불가능하다 할 것입니다. 그래서 혹시 성도님들 중에 혹시 지금 마음에 나는 주님과 함께하고 싶지 않은데, 난 주님과 동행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데 라는 마음이 혹여라도 든다면 지금 이 순간 내 믿음의 방향이, 지금 내 믿음의 깊이가 잘못되지 않았나 점검해봐야 되는 바로미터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성도님들을 제가 한 분 한 분 만날 수는 없지만 성도님들께 한 분 한 분 만나면서 혹시 여러분들 지금 믿음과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 믿음을 더 단단히 하고 크게 하고 깊게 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분 계십니까? 라고 물어보면 대체 어느 분이 저는 그런 마음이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실까요? 우리 예수님을 믿고 또 이 예배의 자리에 참석하는 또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다 누구나 그 믿음을 단단히 하고 깊게 하고 넓게 하고 싶은 마음을 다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제목인 제가 믿음의 성장 공식, 이 믿음이 성장하는 공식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또 조금 더 깊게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믿음이 성장하는 방식은 어떤 방식들이 있을까요? 크게 두 가지 정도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보거나 성령의 은사를 경험하거나 혹은 이번 사순절 기도회와 같이 내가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를 했는데 기도의 응답을 받았다면, 그러면 나의 믿음이 더욱더 깊어지고 단단해짐을 느끼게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생각도 달라집니다. 아, 내가 기도를 했더니, 그리고 나에게 보여주는 놀라운 사건이 있으니까 지금 내가 바라보는 어떤 사건에 대한 일들, 어떤 하나님이 역사하신 일들에 대한 강한 자신감이 생기는 믿음이 생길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의 현장에, 환경에 계속 노출된다면 그 사람에게 이제 닥치는 일들은 어려운 일들처럼 보이지도 않고 하나님의 일보다 다 작은 일이니 정말 자연스럽게 믿음의 사람으로 넘어갈 수 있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루시고 역사하시는 믿음을 경험하고 체험했다고 해서 그 믿음이 과연 온전해지고 완전해지며 완벽해지는 것일까요? 만약 그런 체험과 경험을 통해서 믿음을 쌓아나가는 사람에게 그가 이제 기도를 했는데 그 기도에 응답이 없다면, 성령 체험을 하고 기적과 이적을 경험했는데 더 이상 그 눈앞에 기적과 이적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 믿음은 여전히 단단하고 여전히 완성된 믿음처럼 지켜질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이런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은사도 있고 능력도 있습니다. 그 은사를 베풀고 능력도 행할 줄 압니다. 그런데 그가 능력을 가지고 은사를 베푼다고 해서 용서하는 믿음, 모든 것을 나누는 믿음, 완전한 사랑의 믿음, 그런 것들이 다 갖추어졌다고 그렇게 장담할 수 있을까요? 만약 그의 인생에 경험하는 것, 체험하는 것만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그렇게 한쪽으로 치우쳐진 믿음의 성장만을 이루고 있다면 그 믿음의 성장은 올바른 성장이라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한쪽으로 치우친 그런 체험과 경험에만 의존하면 그 믿음이 혹여나 넘어짐으로 미혹함으로 연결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믿음을 성장시키는 두 번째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내가 체험하고 경험하는 믿음 위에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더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잘 아시는 제자 중에, 예수님의 제자 중에 도마라는 제자가 있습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만나러 오실 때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이미 만나고 부활하신 모습을 본 제자들은 도마에게 이야기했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어. 죽으신 예수님이 살아나셨어. 그때 도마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예수님이 내 앞에 나타나서 그 못자국에, 창자국에 내 손을 넣어보지 않고서는 그 말을 믿지를 못하겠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전형적인 보이는 것, 체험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에게 직접 경험시켜 주십니다. 그의 믿음을 믿게 해주셨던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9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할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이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굉장히 중요한 믿음의 단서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뭐냐? 우리가 보고 체험하고 경험하는 믿음도 있지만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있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우리는 주님의 부활도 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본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부활도 믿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성도님들, 예수님을 그렇게 믿고 부활을 믿는 그 근거는 대체 무엇입니까? 그냥 느낌으로, 경험으로 믿는 것입니까? 아니죠. 우리가 보지 않았지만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것, 그 부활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진 않았지만 온전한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성경입니다. 예수님을 보지 못했으나 말씀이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곳, 그 로고스이신 성경을 우리는 주님을 보지 않았지만 매일 함께 할 수 있으며 그 말씀을 보고 읽을 수 있으며 그 안에 있는 은혜를 늘 경험하고 우리가 그 말씀으로 단단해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이 말씀을 중심으로 말씀을 붙잡고 쌓아나가는 믿음이 진정으로 바르고 또 더 크고 빨리 성장할 수 있는 믿음의 성장 공식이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 오해하지 않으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오늘 설교를 하면서 체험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경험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체험도 경험도 정말 중요하지만 이것을 통해서 쌓아가는 믿음은 결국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님들도 잘 아시다시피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기간 동안에 정말 많은 기적과 이적들을 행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이적과 기적을 경험했던 일반 백성들, 일반 군중들은 예수님께 끝없는 기적, 끝없는 이적만을 보여달라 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6장 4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예수님의 그 놀라운 기적들만을 바라보고 쫓아왔던 군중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굉장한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들의 믿음에 흔들림이 찾아왔을 것입니다. 믿음의 방황이 찾아왔을 것입니다. 왜일까요? 그들은 그 기적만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믿어왔는데, 그 행하시는 이적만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믿어왔는데, 이제는 더 이상 너희들에게 보여줄 이적이 없다. 그리고 알아듣지도 못할 요나의 기적밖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하시니 그들의 마음에 얼마나 흔들림이 있었겠습니까? 그들의 믿음에 한계에 부딪힌 것입니다. 만약 그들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던 그 가르침, 말씀을 분명히 알고 있고 그 말씀으로 믿었다면 그들이 한계에 부딪혔을까요? 믿음의 방황의 상황이 있었을까요? 예수님을 떠나는 어리석음이 있을 수 있었을까요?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동행하는 과정 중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예수님이니까 믿음이 흔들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말씀드리지만 말씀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이야기가 담겨있는 성경은 항상 우리 곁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펼쳐서 읽기만 하면 그 두루마리처럼 펼쳐지는 성령의 조명하심과 은혜를 우리는 언제든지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코 우리는 보이지 않는 믿음을 믿는, 막연한 믿음을 믿는, 믿음의 방황을 하는 사람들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우리와 함께하고 그 성경의 말씀은 지금도 살아 움직여 우리의 믿음을 단단히 하고 성장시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끔 이렇게 믿음 생활을 하실 때 자기도 모르게 이런 이야기들을 하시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번 사순절 얘기를 계속할 수밖에 없는데, 사순절 기도회를 마치고 집에 돌아가는데 오늘 성도님들과 드렸던 이 사순절 예배가 정말 나에게는 은혜로웠던 예배 같다. 아니면 교회에서 행하는 특별 집회 같은 것들을 마치고 나서 오늘 이 기도회 우리 성도들하고 같이 목소리 높여서 기도하고 났더니 정말 기도의 소리가 하늘까지 닿았던 것 같다. 지금 이게 어떤 이야기인가요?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신앙생활에서도 믿음 생활에서도 우리가 나도 모르게 느낌으로 감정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 느낌으로 하는, 감정으로 하는, 체험으로 하는 그런 집회나 기도회 중요합니다. 또 그런 특별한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단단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감정에만 치우치게 되면, 이런 느낌에만 치우치게 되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떻게 될까요? 이제 그 집회만 따라다니고, 그리고 성도들과 함께 드리는 가득 차 있는 예배 자리에서는 주님과 함께함을 느끼겠지만, 혼자서 성경책을 읽을 때라든지 골방에서 하나님을 향해 기도할 때, 그때도 내가 주님과 함께한다라는 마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마음을 온전히 느낄 수 있을까요? 이 감정에만 치우쳐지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놓치게 되는 것이고, 혼자 있든 여러 사람이 모여 있든 나와 동행하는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는 실수와 잘못을 거듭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실수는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이런 어려움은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야고보는 예수님의 혈육 동생입니다. 한마디로 육신의 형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 형을, 내 가족을 메시아로 생각한다는 것이 과연 쉬운 일이었을까요? 우리 성도님들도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해보지 않으십니까? 우리 집안에서, 우리 가정에서 나 혼자 예수님을 믿는 분들이 있는 줄로 압니다. 그분들 집에서, 가정에서 어떤 일들을 겪습니까? 나는 정말 하나님이 나의 구세주고 나의 모든 것이라고 고백하지만 가족들은 온전히 그 말을 들어주지 않을 때가 많죠. 예수님도 고향에 가서 대접받지 못했던 것처럼 가족이, 그 혈육이 그 온전한 믿음을 받아주기는 사실 쉽지 않습니다. 야고보도 사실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야고보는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예수님 말씀을 들어보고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것들을 경험하고 나서 아, 내 형이 육신의 형이지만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그리스도시구나 라는 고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형적인 체험과 경험으로 믿음을 쌓은 자라는 사실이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어본 이 본문 야고보서를 읽어보면 야고보는 더 이상 경험과 체험에 국한된 믿음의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가르침, 그 말씀에 기반하여 믿음을 쌓아가는 자가 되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함께 봉독할까요? 시작. 그렇죠. 성도님들 시험이 닥치면 어떻게 하십니까? 시험이 하나가 오면 아, 이 정도 시험이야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으십니까? 이겨낼 힘을 주십시오. 지나갈 힘을 주십시오. 그런데 여기 본문에 지금 뭐라고 적혀져 있죠? 그리고 성도님들 시험은 어떻게 오죠? 하나씩 하나씩 옵니까? 아니요. 시험이 밀려오기 시작하면 이 본문의 말씀처럼 여러 가지로 온다는 겁니다. 한 가지씩 오는 게 아니고 폭풍처럼 밀어치듯이 시험이 닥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성도님들 그때는 어떻게 됩니까? 그때도 기도로 담대하게 이 또한 지나가리라 견뎌내십니까? 물론 그런 성도님들도 있으시겠지만 시험이 끝없이 닥치면 별이 별 생각이 다 듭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왜 나만, 왜 내게만 이런 일들을 주십니까? 그리고 믿음도 흔들리기 시작하죠. 내가 지금 잘못 믿고 있는 건가? 그리고 또 극단적으로 이런 생각도 합니다. 나는 이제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인가? 우리가 말씀으로, 하나님 주신 말씀으로 무장되지 않으면, 경험과 체험으로 믿음을 쌓아나가면 그 믿음이 사상누각처럼 무너지고 만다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큰 은혜를 받았든지 나에게 시험이 여러 가지로 닥치면 그 놀라운 은혜들이 다 날아가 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야고보도 얼마나 많은 어려움들을 겪었겠습니까? 그때마다 본인의 육신의 형이었지만 그리스도 예수인 그 예수님의 가르침을 다시 기억했습니다. 왜 내게 이런 많은 시험과 시련들이 있는 것이냐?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잘 지켜내어 인내로 결실함을 얻으라.
우리 믿음에 있어서 인내가 얼마나 귀한 열매입니까? 얼마나 가지고 있어야 할 소양입니까? 이것을 어떻게 이기라 하셨습니까? 이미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말씀을 붙잡고 그 선한 열매로 인내를 얻으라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 야고보는 본인에게 있는 시험을 어떻게 이겨냈겠습니까? 이것은 나를 어렵게 하는 것이 아니야. 내가 인내를 얻어야 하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축복처럼 주시는 거야. 이 말씀이 있으니 내가 인내를 버텨내겠다라고 버텼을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잘 알고 계시는 바울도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인내가 있어야 연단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연단을 거쳐야 마침내 마지막 우리가 구원이라는 소망을 얻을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이만큼 인내가 얼마나 귀합니까? 근데 인내를 단순히 내 기분과 감정으로 얻으려고 하면 그것이 얻어지겠냐는 말입니다. 말씀을 가지고 그렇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지, 주님의 가르침이 이랬지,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버텨내면 그때 얻은 은혜, 그때 받은 은혜들이 어떻게 사라질 수 있으며 그 말씀을 곱씹을 때마다 그 은혜가 나에게 얼마나 힘이 되며 참된 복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질문하는 성도님들도 계실 겁니다. 목사님, 좋은 말씀이신 줄 압니다. 근데 우리도 교회 다니고 예수님 믿는 사람인데 저도 그 말씀으로 살고 싶지요. 예수님의 말씀만 나에게 주시면 그 말씀대로 살고 싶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안 주세요. 말씀이 안 들려요. 그러면 하나님이 잘못하신 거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도 분명히 우리에게 이야기하십니다. 이사야서 30장 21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우리의 인생이 전부 다 선택 아닙니까? 오른쪽으로 가야 할지 왼쪽으로 가야 할지. 근데 분명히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내가 어느 방향을 선택해야 할지 바른 길을 반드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이야기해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이렇게 명확하고 분명히 말씀해 주시는 말씀을 듣지 못하는 걸까요? 솔직히 얘기해보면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분명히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으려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갈멜산 대결을 펼쳤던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를 알고 계실 것입니다. 엘리야는 그 놀라운 승리를 경험하고 나서 이상한 실족에 빠집니다. 그런데 거기서 머무르지 않고 내가 다시 회복해야겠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시 일어나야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호와 앞에 섭니다. 하나님 앞에 서지요. 그리고 하나님 제게 말씀을 들려주시옵소서 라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경험합니다. 그의 앞에 펼쳐진 커다란 폭풍우가 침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 이 안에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있겠구나. 귀 기울이지만 거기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습니다. 이윽고 놀라운 지진이 일어납니다. 아, 저렇게 큰 지진이라면 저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겠구나. 하지만 그 안에도 하나님의 말씀은 없었습니다. 엘리야가 이적을 일으킨 것이 불이었지요. 그 이후에 놀라운 큰 불이 일어납니다. 그래, 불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겠지라고 그 불에 집중하지만 거기에도 하나님의 말씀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끝나고 잠잠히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조용히 묵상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비로소 그의 귀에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이 들렸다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세상과 삶에서 거대한 기적 속에서, 놀라운 이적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지 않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세미한 음성으로 하나님의 음성이 엘리야가 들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세미한 음성이라고 하니까 거보십시오. 이렇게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애매하게 들려주신다니까요. 아니, 못 알아먹게 들려주신다고요. 정확하게 들려주셔야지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시면 어떻게 듣습니까? 라고 이야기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정말 들릴 듯 말 듯 세미하게 이야기하시겠습니까? 누구보다도 분명하고 확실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왜 내가 못 듣냐? 내가 듣고자 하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거든요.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귀 기울이고 집중하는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세상의 소리, 내가 어떻게 하면 잘 살아볼까 하는 소리, 심지어 내 안에 있는 고통의 소리, 신음의 소리에 집중하다 보니 하나님의 말씀을 못 듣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새 우리가 자연스럽게 영적 귀머거리가 돼버리고 만 겁니다. 영적으로 내 귀가 막혀 있는데 어떤 소리가 나에게 들릴 수 있었을까요?
그래서 우리는 먼저 이것을 깨닫고 인정해야 합니다. 하나님, 제가 영적인 귀를 닫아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시작이야말로 이제 나의 영적인 청력이 열리는 시간이며, 처음에 세미한 음성으로 시작하지만 그 영적 청력이 온전히 열려 말씀이 내 안에서 역사하고 운용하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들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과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도 이렇게 사실 단에 올라오면 되게 잘하는 것 같지만, 겁내지 않고 하는 것 같지만 늘 두렵고 떨리는 부담감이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말씀을 전하려고 하면 밥도 제때 못 먹고 항상 두려워하고 걱정하는 것이 있습니다. 왜일까요? 제가 제 자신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모르시지만 여전히 제 안에 남아있는 그 더럽고 추악한 죄들이 있음을 제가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 같은 사람이 이렇게 말씀을 선포할 수 있나? 나는 얼마나 잘하길래 이런 이야기를 전달할 수 있나? 그렇게 늘 두렵고 떨리기만 합니다. 그때마다 제가 넘어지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붙잡고 나아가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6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봉독합니다. 시작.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람, 물결 같으니. 다른 어떤 것도 아닙니다. 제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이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제가 잘나고 대단하고 남들보다 똑똑하고 어떤 위치에 있어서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아님을 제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저 하나님의 종이기에, 하나님의 입술이기에 저의 잘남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역할을 하는 것. 그래서 이 믿음으로 다시 한번 무너지지 않고 이 자리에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제게 주신 말씀, 그 소명을 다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느낌으로, 감정으로 이 자리에 섰다면, 그런 마음들이 든다면 이 자리에 어찌 설 수 있겠습니까? 그때마다 저도 말씀을 붙잡고 이 말씀으로 기도하고 그 말씀으로 위로받고 힘을 얻고 이 자리에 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서고 나면 저도 모르는 힘이 생깁니다. 저도 모르는 말씀에 자신감이 생깁니다. 그리고 속으로는 긴장하고 있지만 긴장하지 않은 것처럼 이렇게 말씀을 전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말씀을 전하고 나면 제가 돌아가면서 결국 제 입술에서, 제 온전히 흘러넘치는 마음에서 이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주님이 하셨습니다.
결국 주님은 말씀으로 저를 인도하시고 말씀으로 사용하시고 말씀으로 붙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주님이 하셨군요. 결국 주님이 나를 인도해 주셨군요. 라는 고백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전히 이 시간도 힘든 상황, 어려움의 상황들이 있는 성도님들이 있는 줄로 압니다. 그리고 그 매 순간마다 주님과의 동행은 고사하고 혼자 내팽개쳐져 있는 고통과 고독의 시간을 지금 내가 보내고 있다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드린 대로 그 느낌과 감정은 우리의 믿음의 성장에 아무런 유익이 되지 않습니다. 이제 내 귀를 열어, 내 눈을 열어, 영적 청각을 열고 영적 시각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시기를 원합니다. 지금은 여전히 나의 듣는 귀가 닫혀 있어서 그 음성이 세미하게 들릴지라도 그 들리는 말씀을 명확히 주시라고 기도하고 고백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면 반드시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 성도님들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놀라운 계획에 함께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놀라운 고백을 통하여서 내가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소망을 붙잡고 살아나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모든 복을 누리고 복음을 전하는 우리 사랑하는 광주서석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